마레는 지금을 보지 마시고 항상 미래를 한번 그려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부동산은 그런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네, 지금 현재 형성돼 있으면 너무 비싸잖아요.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영은 팀장입니다.
지금 부산에 보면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고 있는데 해링턴 마레의 장점이나 위치나 이런 거 이렇게 뭐 지도를 보고 한번 설명 좀 한번 해주세요.
이번에 정권이 바뀌면서 지금 북항 재개발에 굉장히 큰 이슈가 있어서 지금 부동산들이 북항으로 많이 좀 떠들썩한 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HMM 본사도 지금 부산 이전이 계획이 돼 있고 지금 이제 우리 해양수산부, 해수부가 지금 부산으로 이동해야 한다고 이제 12월 말까지 이동을 해라고 지금 지시가 왔고 오늘 아침에도 TV 보니까 또 그에 대해서 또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도 아침에 뉴스를 이제 유심히 들은 부분인데 그래서 지금 북항 재개발 쪽에 굉장히 큰 이슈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북항 재개발 보면 1단계, 2단계, 3단계로 나눠져 있는데 1단계는 저희가 친수공원으로 해서 지금 전체적으로 부산항 뭐 여객터미널이라든지 마리나라든지 지금 다 돼 있고 그러니까 지금 오페라 하우스가 26년도 지금 준공 예정입니다. 그래서 네, 오페라 하우스만 들어오면 1단계는 그냥 마무리 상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저희가 해링턴 마레는 어딥니까?
네, 거의 다 지었더라고요.
2구간입니다. 북항 재개발 2구간인데 그리고 여기가 우리가 이제 해링턴 마레
시티가 있고 저 뒤에 DIL이 있잖아요.
네.
근데 북항 재개발에 보면 이 세 개 단지가 다 북항 북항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제일 수혜는 해링턴 마레겠다, 그죠?
그런 것 같아요.
앞에가 이렇게 딱 교량이 연결되고 하면은 제일 가깝게 또 이동할 수가 있고.
제일 인접하죠. 네네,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혹시 또 우리가 HMM이 우암동으로 지금 돼 있잖아요.
그렇죠.
예정이잖아요. 그러면 이 HMM에 들어온다라고 하면 그 주변에 정말 이게 이제 주거라든지 모든 이제
네. 지금 보시면 북항 1단계는 아까 팀장님 말씀하신 대로 친수공원이나 이런 공원이나 공공이 조금 많이 들어오고 2단계를 아까 설명하신 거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들어올 예정인 것 같아요.
네.
그렇다 보면은 주변에 뭐 대부분 직주 근접으로 해서 집을 찾으실 건데, 제가 한번 쭉 둘러보니까 해링턴 마레가 굉장히 리조트급으로 고급스럽게 나왔더라고요, 아파트가. 근데 가격대는 또 부산에서 지금 분양하는 가격대 중에 좀 제일 저렴하게 나왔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만약에 전세를 한다 해도 굉장히 금액대가 고가로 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주변에 지금 해링턴 마레가 제일 가까운 곳이고 그나마 좀 저렴하기 때문에 많이 사람들 몰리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부분입니다.
지금 이제 다시 모형도에 왔는데 모형도를 이렇게 보시면 2205세대 대단지요.
네.
굉장히 웅장하게 나왔고 한번 모형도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네, 저희가 지하 5층부터 최고 36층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총 2205세대라서 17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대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그럼 보시면은 여기 우리가 스카이 여기 보이죠?
네네네.
트리플 스카이가 있어요. 3개나 있어요.
3개나 있네요.
우와, 네네.
이게 부산 최초라고 들었거든요.
네, 부산에서 이렇게 리조트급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 스카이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좀 들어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보면 또 실내 수영장이라고 인피니트 풀 같은 이 느낌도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우리가 실내 수영장도 있지만 밖에 실외 수영장 있
자, 여기 보이는 여기가 주출입구 이제 시작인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얘기했다시피 앞에 세 동은 굉장히 이제 크게 웅장이 돼 있다면 뒤에는 저희가 천여 세대가 또 이렇게 쭉 펼쳐져 있어요. 그러면 또 장점이 뭐냐면 우리는 그냥 정원, 그냥 공원을 품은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도심에서 이렇게 큰, 이렇게 정원으로 돼 있는 아파트 보셨나요, 혹시?
아니요, 못 봤습니다.
<laughs>
근데 이렇게 모형도로 보기만 해도 굉장히 약간 뭐 자연 친화적
네, 맞아요. 지금 동간거리도 보시면 널쭉널쭉하게 돼 있지만 동간거리가 최소 69m에서 최대 90m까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널쭉널쭉하게 우리가 모형도만 보면 조금 붙어 있다라고 보시는데 나중에 집을 지어지.
이제 또 이렇게 위치했네요. 학교가 바로 앞에 있는 같은 이 느낌이에요.
네, 네. 조금 앞에 있는데 저희가 도보로 걸으면 한 3, 4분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초등학교가 초등학교 자체 내에서 또 셔틀버스를 운행해서 아이들이 여기 지금 84C타입 안에 한번 구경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올라오다 보니까 84A타입은 마감이네요.
네. 짜잔. 네, 맞습니다. 들어오시면 오른쪽으로 이제 공용 화장실이 되어 있어요. 보시면 저는 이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슬라이드장으로 돼 있는, 네네.
<laughs> 네, 요 밑에 이게 열 수 있게끔 이렇게 공간.
네, 열쇠. 네.
이렇게 작은 방, 첫 번째 방인데 붙박이장도 굉장히 요 정도면 수납 공간도 있고 괜찮죠?
네, 크게 나왔네요.
네, 수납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쪽에는 저희가 긴 옷이 이렇게 걸 수 있는 공간도 굉장히 많이 돼 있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창문이, 창이 원래 작은 방 같은 게,
창이. 이렇게 보시면 이런 팬트리 중요하죠.
네, 안에
살림하시는 분들 보면 그죠.
짐이, 네, 제가 한번 들어가 볼까요?
팬트리도 커요. 네.
엄청 깊숙하거든요.
우리 팀장님 들어가셔도, 오!
오, 엄청 깊숙해요.
팀장님!
깊숙하게. 드레스룸 한번 보세요. 이 넓은 거 보셨어요?
여기 넓네요.
예, 엄청 넓어요.
예.
저도 지금 블랑 서밋을 해봤지만 <laughs> 37평도 정말 작게 빠졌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 드레스룸이 보고 놀랐습니다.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무상이잖아, 그죠?
욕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하이엔드죠, 이 아파트가.
네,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굳이 요거는 유상 옵션이에요. 근데 우리가 아까도 보셨다시피 드레스룸이 저기 넓은데 굳이 요거 돈 들여가지고 할 필요는 저는 없다라고 보거든요.
아, 필요. 네.
그러면 여기는 거실인데요. 거실.
거실이,
네, 거실. 이 거실 이거 37평보다 훨씬 큽니다.
훨씬 넓어요.
네네, 넓어요, 넓어.
네. 그래서 초창기에 블랑썸이 모델하우스 오픈하고 그거 보고 오셔서 해링턴마레.
<laughs> 네. 왜냐면 우리가 26년도 입주된데 지금 이 분양가는 얼마 안 되고 6억에서 한 7억 중반 정도밖에 안 돼요.
네네.
그러면 우리가 26년도 입주했을 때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해링턴 마레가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예, 안에 이 구조나 커뮤니티나 이런 게 단지 컨디션이 너무, 너무 고급스럽게 나왔는데.
저는 커뮤니티하고 정원을 가진 이 아파트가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저 개인적으로 운동을 너무 좋아하는데 산책하기 너무 좋잖아요.
맞아요. 우리 팀장님 또 공도 치시고 <laughs> 여기 다 돼 있잖아요.
네. <laughs> 우리가 이제 정원을 갖춘 이런 아파트라고 보면 됩니다.
맞아요.
이 도심에 진짜 리조트 같은 이 커뮤니티에 이 조경 정말 정원을 가꾼 이 아파트 놓치시면 정말 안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정말 내가 전세를 그 당시에 가갖고 6억 7억을 주고 들어가느니 차라리 지금 사서 내가 조금 무리를 해서라도 부동산은 조금 무리를 하셔야 돼요.
네. 그렇죠.
내가 돈에 맞춰서 5억을 맞춰서 가겠다. 이거는 절대 못해요. 예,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서 우리 고객님들 빨리 좀 와보세요.
<laughs> 우리 팀장님 예산이 너무 많으세요.
<laughs> 제가 이게 막 연락이 하는 이유는 저도 제가 분양을 하지만 이 아파트도 사보고.
<laughs> 주방인 것 같아요. 네.
네, 주방입니다. 저희가 하이엔드 아파트이기 때문에 하이엔드 아파트는 필수적으로 있어야 돼요.
싱크대?
네, <laughs> 맞아요.
<laughs>
네, 싱크뱅. 우리가 밑에 내려갈 필요 없이 음식물을 넣으면 밑에서 쭉 갈아서 밑에 내려간다고 싱크뱅입니다.
네. 네.
그죠?
부산에는 아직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굉장히 다용도실입니다.
네.
그죠? 네, 굉장히 깊숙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넓어요. 굉장히 넓어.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이제 보조 주방인데요. 네, 보조 주방만큼 여기 또 창문이 있어서 네, 좋습니다.
창문도 있고. 지금 블랑서밋도 완판이 됐고 그 다음 타겟으로 해링턴 마레가 지금 거의 완판 분위기잖아요. 되고 HMM도 바로 우리 해링턴마레 밑에 이제 들어올 예정이라고 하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부산이 전세가가 없어요. 그 전세 가격이 굉장히 많이 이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 거 서울에 부동산 정책 대출 막았잖아요. 저도 19년도에 그걸 경험을 했어요. 풍선 효과를. 그래서 저도 그 당시에 부산에 집을 사서 그래도 조금, 예, 했거든요.
그럼 <laughs>
그래서 지금도 이제, 지금은 약간 관망기지만, 그래서 미리 선점하시려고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고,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호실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쵸.
네, 맞습니다.
예, 해링턴마레 곧 마감될 거라는 이제 예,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팀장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네.
그런 거 같아요. 완판이 됐지만 여기도 말해도 지금은 그 고객분들이 그냥 그 우리가 매스컴에 나온 것처럼 자기들이 더 알고 우리보다 더 많이 알아요.
그렇죠. 맞아요.
오셔가지고 자기 발로 지금 계약하시는 분들이 좀 많거든요.
네.
그게 이제 큰 이슈인 것 같습니다. 원 정도 평당가. 그러면은 지금 분양하는 시세들은 거의 일반 분양이라도 3천만 원대를 호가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에 비하면 저희가 분양가가 좀 저렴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그래서 내가 조금 좀 싸면은 더 좋잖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뭐니 뭐니 해도 우리는 돈이잖아요.
그렇죠.
돈에 많이 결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면 빨리 오셔야 됩니다. 저 너무 안타까워요. 빨리 오세요.
네. 빨리 오셔야 될 것 같네요.
네.
네. 그리고 해링턴마레 오셔서 보시면 정말 단지에 대해서, 자, 그러면 뭐 계약 조건이나 이런 뭐 호실 이런 것도 궁금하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네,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지금 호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김영은 팀장을 찾아오시면 그래도 제가 팀장이니까 호실은 제가 좋은 호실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은 이제 계약 조건이 어떻게 되냐면 1,000만 원의 계약서 발행을 하고 있고요. 나머지 5%는 조금 이제 시간을 여유 있게 이제 드리고 있으니까 이제 1,000만 원만 있으시면 되시는 부분이고, 그리고 중도금 무이자 60% 들어가기 때문에 26년 우리가 12월 달까지는 이제 계약금 5%만 필요하고 나머지는 돈 들어가는 건 없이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더 주는 거 없나요?
지금 다 끝나버린 거예요.
소문에 해링턴마레 커뮤니티가 굉장히 잘 나왔다고 얘기를 하는데 한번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네, 제가 앞서 서두에 얘기했다시피 저희 커뮤니티가 리조트급으로 들어가거든요. 보시면 저희 수영장, 골프 연습장, 실내 스크린 골프, 사우나, 실내 수영장, 레인, 네, 레인이 아까 실외도 있었지만 실내, 네, 레인이 3개, 4개나 들어갑니다.
수영장도 있어요. 네. 그렇죠. 네네.
이렇게 들어가고, 와, 당구장, 탁구장 있는 걸 지금 처음 봤어요. 당구장, 탁구장, <laughs> 네, 요런 게 다 들어가고, 피트니스 들어갑니다.
그러니까요. 네.
네, 여기는 우리가 다이닝 룸이라죠.
네.
조식 서비스 다 요렇게 들어가고, 지금 요 컨시어지도 있고 경로당, 이런 전체적으로 게스트하우스 그죠?
네, 네. 계속, 지하에도 있네요.
네. 네, 게스트하우스도 있고 게스트 룸도 저희가 들어가 있거든요.
네.
자, 굉장히 영화관도 있습니다.
영화관도 있어요.
노래방 있는데 봤어요.
네, 노래방.
<laughs> 노래방도 있어요.
<laughs> 네.
네, 주민회의실 기본으로 들어 문화 강좌실도 있습니다.
네.
우리가 만약에 외부 강좌 소개를 해서 강좌도 들을 수 있는 작은 도서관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비즈니스 센터도 있어요.
네. 도서관.
아까 우리가 보신 스카이 보셨잖아요.
네네네.
스카이 여기 보시면, 네, 보시면 요가룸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트리플 스카이로. 네.
그죠? 여기 파티룸, 네, 되어 있고, 나머지 이제 스카이 라운지 여기서 우리가 또 보일 수도 있고, 네, 전망도 보고, 네, 힐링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차도 한잔 마시고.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친지들이나 친구들을 불러서 하룻밤 뭐 게스트룸이나 계요.
네.
그리고 또 뭐 주변 뭐 입지 얘기들도 하시는데 주변은 뭐 재개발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뭐 그렇다 치더라면 2205세대 우리가 전포동 같은 경우에도 옛날에 그렇게 못 사는 동네였는데 지금 아이파크 들어와갖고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예, 옛날에 그 대우자동차 저 잘 알거든요. 거기 부속골목 완전 엉망이었는데 지금은 완전 우리 서면에서 부산에서
이슈, 아 핫풀.
핫풀. <laughs>
<laughs> 우리는 MZ가 아니라서.
네, 핫풀이 돼서.
마레는 지금을 보지 마시고 항상 미래를 한번 그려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부동산은 그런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네, 지금 현재 형성돼 있으면 너무 비싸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 김영은 팀장님하고 모시고 해링턴마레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또 모델하우스를 방문하고 싶은 또 생각도 들고 하는데 모델하우스는 어떻게 오셔야 되는지 한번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네, 여기 위에 전화번호 나오죠? 김영원 팀장 찾아주시고요. 네, 오시면 상세히 상품에 대해서도 설명드릴 겁니다.
네, 오시면은 저희 어차피 다 뭐 방문 예약대로 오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네, 김영은 팀장님 꼭 찾으셔야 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꼭 찾아주셔야 됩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